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메가갸라도스 레이드데이, 이런 날에는 일 호치 확률도 높고 레이드다 보니까 고개체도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녀석 잡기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 잡을 때 삼십 레벨만 맞추셔도 두 계정 클리어 가능한 포켓몬들이 매우 많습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메가갸라도스 레이드데이 진행 기간은 시월 팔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현장 무료 패스 다섯 장 받으실 수 있고 또 색이 다른 갸라도스 만날 확률도 십분의 일까지 올라갑니다. 메가갸라도스의 종족각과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기술 속성 통일시켜 쓸 수 있는 거는 물, 악, 드래곤이 있고 이 종족각과 기술 배치 바탕으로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자, 갸라도스는 슈하마 삼 대 리그 모두 랭킹이 좋은 편이고 추천 기술은 모든 리그에서 지금 용의 숨결, 아쿠아테일, 깨물어 부수기로 돼 있는데 실제 고베리 해보시면은 용의 숨결 대신 폭포오르기 쓰는 사람, 또 깨물어 부수기 대신 역린 쓰는 사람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한때 이벤트로 메가진화도 마스터리그에 쓸 수 있었을 때는 랭킹 일 위였습니다. 그때 그 시절 플레이가 궁금하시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레이드에서는 메가 갸라도스조차 디피에스 백 퍼센트를 넘는 속성이 없습니다. 이 백 퍼센트 기준은 각 타입별로 메가진화 그림자 제외하고 일 위를 백 퍼센트라고 기준 잡고 있는데 메가진화 치고는 딜이 굉장히 좀 부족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악타입에서는 메가앱솔, 메가헬가보다 내구도가 좀 더 좋기 때문에 메가부스트 일 점 삼 배를 오래 주는 역할로서는 이 메가 갸라도스를 또 차별화시켜서 레이드에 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긴 합니다. 그럼 이제 메가 갸라도스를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물악 듀얼 타입이라 우리가 잡을 때는 일 점 육 배 데미지 줄 수 있는 풀 전기 격투 벌레 페어리 기술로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또 맑은 비 구름 날씨 이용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메가 갸라도스를 잡기 위해 실제 디피에스와 티디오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직도 디피에스와 티디오 정확한 뜻을 모르신다면은 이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우측 상단에 이 카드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 레벨 기준에서 모든 부스트 제외하고 현재까지 포켓몬고에 출시된 모든 포켓몬을 다 계산해 봤을 때 삼십 위까지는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여기 있는 포켓몬들 중에서도 별의 모래 쏟아부실 때 신중하게 고민하셔야 되는데 여기 이제 순위가 밀려버려서 여기 없는 포켓몬에다가 별의 모래 퍼부시면은 인생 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계산 결과 보시면 삼십 레벨만 맞추셔도 아무런 부스트 받지 않아도 여기 있는 모든 포켓몬 모두 다 두 계정 충분히 클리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솔플 하시려면은 디피에스 삼십을 넘어줘야 되는데 느낌 온다, 그죠? 오십 레벨 맑음 나시면 되지 않을까 해서 다시 계산해봤습니다. 그런데 일 위인 종이신도조차 솔플 가능한 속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솔플은 하실 수가 없는 레이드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거는 사성 체력 구천에 삼백 초 기준이었고요. 혹시나 레이드데이여서 갑자기 오성 체력 만 오천에 삼백 초 혹은 사성 체력 구천에 백팔십 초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평균 디피에스가 이십오 이상이 되게끔 파티 잘 짜시면은 그래도 두 계정 클리어는 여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럼 다가오는 메가갸라도스 레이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두 번 모이셔도 모두 클리어하실 수 있길 응원할 거고요. 백도 많이 잡으시고 색이 다른 것도 많이 잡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